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유권자 여러분, 저는 제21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 무소속 후보 기호 8번 송진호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근본 제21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함에 있어서 첫째 반성, 두 번째 회복, 세 번째 극복의 자세로 모든 국민을 위한 정치, 국민을 위한 대통령 후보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현재 제21대 대통령 선거에 취임하면서도 현재 우리 대한민국은 정치 화합과 정치 국민 주권을 국민에게 되돌려줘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런 정치적 안정과 함께 지금 우리 국민들이 매우 어려운 처지, 국가 부도 위기, 국가 부채 위기에 있으면서도 이 경제 어려움의 심각성을 어떠한 후보도 어떠한 국회의원이나 어떤 정치 지도자로 지금 국민에게 제대로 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 무소속 기호 8번 송진호는 오랫동안 정치에 앞서서 경제가 우선해야 한다. 대한민국 경제 극복이야말로 진정한 국민을 위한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실에 닥친 우리 서민경제 살리고 대한민국 경제를 회복하기 위해서 선경제, 나라를 먼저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바른 정치를 해야 되는 심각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 경제 살리기는 실천하는 경제 대통령으로서 경제를 먼저 살리고 그 다음에 정치를 안정되도록 하겠습니다. 선경제, 후정치, 오로지 경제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지금 실생활에서 민생 경제가 매우 어려움에 처해 있으면서도 실감하면서도 그걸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현재 대한민국을 책임지는 우리 정당 정치의 잘못입니다. 우리 국민의 현실을 직시하고 현실을 알리고 현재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 거야말로 현재 정치인들이 해야 될 의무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1997년 IMF를 겪은 바 있습니다. 우리는 IMF에 350만 명에 해당되는 국민이 무려 227톤의 금모기를 해서 자랑스럽게 위기를 극복하였습니다. 지금 21대 대통령 선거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 대한민국은 지난 1997년과 같은 똑같은 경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첫째, 금년도 2025년 1월에서 4월까지 무려 1000개 업체가 건설업체가 폐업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350만 명이 신용불량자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카드론이 20년 만에 최고인 42조 원에 해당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국가 부채 1196조에서 이제 1300조는 두 달 만에 1300조로 늘었습니다. 우리 민생경제 국가 부채는 1800조, 우리 중소기업과 재래시장 골목상권이 진 빚은 무려 3400조에 해당됩니다. 우리 공기관도 576조에 해당됩니다. 이런 국가 전체 부채는 무려 7000조에 해당됩니다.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전 세계 외환 보유고 4097억 달러라는 세계 외환 보유고 10대인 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금성 외환은 불과 276억 달러에 국한됩니다. 전 세계에서 금융위기에 닥친 1997년과 똑같은 현실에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 국가 부도 위기에 있고 국가 부채 위기에 있습니다. 더더구나 우리 대한민국은 내부적 요인에 저금리보다도 저성장, 고물가 시대를 겪고 있고 모든 실업의 최대한 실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에 처하고 있습니다. 청년 주택, 모든 주택에 어려움을 갖고 있고 청년 실업이 무려 120만 명, 30, 40대의 실업자가 무려 60만 명, 전체 대한민국 실업 인구가 230만 명에 해당됩니다. 이런 것을 어떻게 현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IMF와 똑같은 그 시점이면서도 정당 정책을 위하여 국민의 서민경제를 돌보지 않고 이 위급성을 말하지 않는 것은 바로 대한민국의 정치 지도자의 직무유기라 할 수 있습니다. 국가 정책 아무리 훌륭해도 국가 경제가 무너지면 국가가 존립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를 치르는 이 시점에서 제21대 대통령 선거 후보 모두는 대한민국 경제를 안정시키는 게 최우선이고 두 번째가 정치적 정당, 국민을 위한 정당으로 발표하고 발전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현재 12.3 계엄 사태와 윤석열 대통령 탄핵으로 인해서 민생 경제는 돌볼 시간도 없었고 민생 경제를 대변하는 어느 후보도 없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경제 위기 상태입니다. 더더구나 2025년 금년 7월에서 12월까지 전 세계 가장 강력한 선진강국 채권국가인 미국이 바로 국가 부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미국발 국가 부도 위기는 전 세계 경제 불황과 함께 세계 국제 금융위기를 발발했습니다. 우리는 미국발 세계 불황으로 인해서 또 다시 제2의 IMF가 눈앞에 있습니다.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민생이 힘들고 있고 우리 대한민국이 아무리 정치적 안정을 취한다 하더라도 경제가 무너지고 국가가 무너지면 정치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국가부도위기 1997년 바로 그날 12월 3일이 우리 대한민국의 12.3 계엄사태와 똑같은 날입니다. 무려 1997년 12월 3일 날 국가 부도나기 직전 이 1997년 11월 10일에 우리 대한민국 경제부총리가 김영삼 대통령에게 보고했습니다. 아시아 세계 경제위기는 곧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부도로 위기로 옵니다. 심각성을 얘기해도 좌시하고 무시했습니다. 한 달 만에 우리는 국가 부도를 맞았습니다. 비록 3년 만에 국가 부도 위기를 면했다 하더라도 국가 부채는 막았지만 약 6년간의 신용카드 대란으로 국민은 피폐하고 경제는 어려워졌습니다. 그러한 IMF가 지금 당장 우리 앞에 있으면서도 그거 알고 있는 유정자들이 국민을 속이고 국민에게 말하지 않고 본인의 정당 정치, 국민의 정권 탈출을 위해서 노력하는 이 시기는 매우 안타깝습니다. 우리는 근본 제21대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그동안 만들었던 정치적의 불안과 국민의 불안과 국민의 민생 파탄에 대해서 반성해야 됩니다. 반성과 함께 이제는 국민 모두가 화합하고 함께 극복해야 됩니다. 경제 극복, 정치개혁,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처한 위기를 극복해야 되는 이 심각성입니다. 저 무소속 기호 8번 송진호 대한민국 대통령이 반드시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고 정치를 안정을 하겠습니다. 세계에서 경제 강국으로 외세의 간섭을 받지 않는 외교 주권, 경제 주권 확실히 잡겠습니다. 저 무소속 기호 8번 송진호 한다면 합니다. 여러분 저에게 기회를 주시고 제 판단을 따라주십시오. 우리 국민들에게 이와 같은 모든 대통령 후보들의 대신해서 국민에게 여기까지 국가가 분열되고 경제 파탄에 대한 책임을 묻고 비록 제일 무소속이고 약하지만 대통령 후보로서 국민들에게 사죄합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재동포 여러분, 유권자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어려울 때 더 극복하고 강한 나라입니다. 쓰러진 사람이 있으면 손을 내밀어 힘껏 일으켜 세웠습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여야를 떠나서 국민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모든 경제 주권, 정치 주권을 국민 앞에 겸하여 되돌려 줘야 됩니다. 국민이 최우선인 대한민국, 국민을 대신하지 않고 국민과 함께하는 정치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저 무소속 기호 8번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약 5,200만 명의 인구와 700만의 해외 동포가 있습니다. 북한 주민 2,300만을 포함해서 우리 한민족은 이제 8,300만의 대국입니다. 이런 과정에 우리 대한민국은 선진 강국으로 성장했고 글로벌 시대에 G7 국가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선진 금융, 선진 경제국가로 성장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에는 수많은 다문화 가족이 약 200만 명이 있습니다. 이 200만 명의 중국 동포 70만 명을 비롯해서 200만 명은 엄연한 대한민국 국민이고 선거권을 가지고 있는 우리 민족입니다. 이러한 다문화 가정들을 차별과 편견에 의해서 기회 균등을 하지 않고 불평을 주거나 기회를 박살내면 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다문화 가족과 새터민, 해외 동포에 대해서 기회를 주고 차별과 편견 없는 공평한 대한민국, 살맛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의 기회와 차별과 편견이 없는 공평한 나라, 공정한 나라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다문화 가족, 중국 동포, 해외 동포 모두가 우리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국민에게 똑같은 경제 혜택, 복지 혜택을 주는 것은 국가가 해야 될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차별과 편견 없는 대한민국이야말로 이제 글로벌 시대에 선진 경제 대국에 의해서 인류 문화 복지 국가가 돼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예의 바른 나라, 도덕의 나라입니다. 차별하지 않고 우리를 필요로 해서 대한민국에 오는 모든 다문화 가족을 우리가 함께 안아야 세계에서 가장 우뚝한 홍익 정신을 펼칠 수 있는 인류의 도덕 정치, 인류의 모범이 되는 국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문화 가족과 새터민, 기타 혼혈아 가족 모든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임을 우리 국민 모두가 인식하고 따뜻하게 맞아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자랑스럽죠?
저는 무소속의 기호 8번 송진호입니다. 현재 무소속으로서의 많은 선거 준비함에 있어서 부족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당당한 대통령 후보로서 주어진 여건 안에서 최선을 다할 것이고 결국 최고의 대통령이 당선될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10일 동안에는 국민을 분열하기보다는 국민을 화합하고 국민이 결정하는, 국민이 선택하는 그런 선거 풍토를 만들겠습니다. 부정선거를 논하기보다도 우리 대통령 후보들이 모두 함께 지금부터라도 부정선거하지 않고 공정한 선거운동을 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또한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선택하는 대통령 후보로서 근본 선거에 대해서 국민의 결정과 판단이 어떠한 경우라도 대통령 후보들은 겸허하게 순응하고 이의 제기하지 않는 것을 제안합니다. 제가 앞으로 15일간의 대통령 후보로서의 선거하는 것은 모든 국민의 마음을 우리 유정자에게 대통령 후보와 국회의원이나 도지사나 시장님들 모든 국가 지도자에게 국민의 마음을 전달하는 데 치중할 것입니다. 국민의 마음을 전달하는 게 제 의무고 국민의 마음을 받아서 신뢰할 수 있는 정치 지도자를 양성하는 겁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정치가 국민으로부터 외면당하지 않도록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정치 풍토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경제 살려야 합니다. 경제 위기 극복해야 됩니다. 정치와 경제 극복 두 개를 살릴 수 있는 저 무소속 기호 8번 송진호가 두 개의 토끼를 함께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를 믿어주십시오. 저는 정치 대통령, 경제 대통령입니다.